반갑습니다. 아티스트은우입니다. 오늘은 산타마리아노벨라 아쿠아 오드 퍼퓸이라는 작품을 가지고 왔습니다. 자, 산타마리아노벨라 굉장히 오래된 브랜드죠. 역사가 굉장히 깊습니다. 브랜드 전통, 유산, 그런 뭔가 heritage가 느껴지는 굉장히 고급스럽고 거짐 거의 900, 800년이 넘었죠. 산타마리아노벨라 브랜드 스토리가 아마 예전에 올렸던 영상이 있을 텐데 궁금하신 분은 오른쪽 카드를 눌러주시고 브랜드 스토리를 한번 보고 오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자, 산타마리아노벨라 아쿠아 오드 퍼퓸입니다.
그래 이 향기로 말해 이게 나야 view. 그리고 기억해 오늘 밤 나만의 향기를. Sexy vibe cannabis 한 모금에 몽환적 환각에 미쳐 나만의 별.
아쿠아 오드 퍼퓸. 자, 말 그대로 아쿠아, 뭔가 watery함이 느껴지고 시원함이 느껴지고 봄, 여름에 굉장히 잘 어울릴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느껴지는 이름이에요. 아쿠아 오드 퍼퓸. 그리고 뭔가 이런 브랜드가 브랜드인지라 이런 클래식함, antique함, 뭔가 heritage가 느껴지는 이런 패키지 장식, 뭐 금박으로 굉장히 화려하게 고급스럽게 antique하게 굉장히 잘 되어 있습니다. 뒷면에도 보시면은 뭔가 이런 일단 이렇게 금박 들어가면은 굉장히 고급스러워요. 얘는 또 패키징에서 좀 획기적인 느낌을 좀 갖고 있는 디자인입니다. 뭔가 자, 이렇게 슬라이드로 열죠. 여는데 뭔가 사전 같은 느낌, 책장에서 책을 하나 이렇게 꺼내야 될 법한 느낌입니다. 굉장히 신경을 많이 썼다. 굉장히 고급스러운 퀄리티를 갖고 있다. 이제 얘가 이번에 출시된 2024년에 출시된 아쿠아, 퀘르시아 이 두 작품인데 2024년에 출시가 됐는데 이번에 출시가 되면서 이런 패키징이 뭔가 한정 수량으로 이런 패키지일지 아니면 꾸준히 이런 패키지로 출시가 될지는 두고 봐야겠지만 옛날 조금 예전 거 같은 경우 예를 들어 멜로그라노 이렇게 깔끔하게 그냥 단조롭게 그냥 이런 상자로 바로 출시가 돼버렸죠. 아마 이게 신제품이다 보니 멜로그라노? 아마 이게 신제품이다 보니 이렇게 패키징을 굉장히 마케팅을 위해서 이렇게 패키징에 신경을 쓴 것 같아 보이긴 합니다만 뭐 두고 봐야겠죠. 자, 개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지금 이 패키지가 상자가 굉장히 고급스러워요. 제품을 뺐을 때 입체감 있게 느껴지는 이 속지에도 이렇게 인쇄가 되어 있는 이런 퀄리티, 디테일을 굉장히 신경을 썼구나 라는 게 느껴집니다. 굉장히 고급스러워요. 이런 부분들은 톰포드와 <laughs> 비교했을 때 굉장히 디테일, 세심함, 이런 퀄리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역시 이태리 제품들이 이런 디테일한 퀄리티를 굉장히 잘 보여주고 있죠.
산타마리아노벨라 아쿠아 오드퍼퓸 2024년에 출시가 된 작품입니다. 제품은 산타마리아 노벨라에서 선물로 보내주셨어요. bottle은 굉장히 귀엽고 이 캡 자체가 금장이죠. 굉장히 묵직합니다. 무게감이 있어요. 무게감이 있는 금장이고, 자, 화려하게 이 금장 장식의 캡에 굉장히 음각이 굉장히 화려하게 박혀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 굉장히 멋스러워요. 고급스럽습니다. 앤티크합니다. 럭셔리해요. 고급스럽습니다. 산타마리아노벨라 아쿠아. 제가 봤을 때 이제 노트 구성을 보면 top note에 배향, pear, 그리고 lotus, freesia, 머스크 마무리로 되어주는 이 노트 구성을 갖고 있습니다. 굉장히 단조롭고 그리고 뭔가 봄, 여름에 쓰기 굉장히 좋을 것이다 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시향을 바로 해볼게요. 오. 자, 배향이 들어있고 이 배향이 약간 English pear and freesia의 느낌이 조금 느껴집니다. 아무래도 배향 그리고 freesia 향이 들어있기 때문에 첫 느낌이 English pear and freesia 향이 느껴집니다만 곧장 lotus의 향이 올라오거든요. 연꽃입니다. 이 연꽃의 향이 올라오면서 살짝 greenery함도 있고, 근데 얘가 이제 aqua란 말이에요. 근데 watery함, 물향, 물레 이런 느낌들이 느낄 수가 없는 부분들, 그러니까 단순히 뭔가 floral 계열에 조금 가까운 그런 느낌입니다. 이게 꽃향기의 향인데 그 조말론의 English Pear and Freesia의 특징적인 그 느낌이 있거든요. 그 느낌이 약간 느껴지지만 연꽃 주력으로 바뀝니다. 이 부분이 산타마리아노벨라 아쿠아가 말하고자 하는 aquatic한 느낌이지만 floral 계열의 느낌이면서도 뭔가 시원한 느낌도 들지만 차분하고 포근한 powdery한 이런 느낌들까지 다 잡아주는 모습이거든요. 그랬을 때 약간의 또 greenery함이 느껴지긴 하는데 greenery함이 뭔가 녹즙같이 날카로운 greenery함이라기보다는 살짝 부드럽고 포근하고 뭐가 절제된 greenery함, 연꽃의 파란 잎사귀, 굉장히 큼지막한 파란 잎사귀죠. 그 이름이 정확히 모르겠, 연꽃의 이렇게 잎사귀인지는 모르겠네요. 한번 확인을 한번 해보고 이미지 또는 영상 footage 따가지고 한번 영상 올려드리겠습니다. 이런 느낌들. 근데 얘가 이제 남녀 공용입니다. 남녀 공용, 누구나 사용 가능하지만 제 기준으로는 남성적인 느낌이 강한 이런 남성분들은 잘 안 어울릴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남성적인 느낌 크게 느껴지지 않습니다. 오히려 여자분들에게 굉장히 더 가깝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라벨 하나하나가 굉장히 고급스럽고, 그리고 패키지, 이 상자 패키지, 그리고 bottle 이런 것들, heritage, 뭔가 이런 클래식하면서도 고급스러우면서 gorgeous하면서 antique한 느낌들이 하나처럼 굉장히 잘 매치가 됩니다. 이런 부분들은 굉장히 만족스럽고, 잘 만들었다 라고 볼 수 있습니다. 머스크 자체가 animalic이죠. 파우더리한 느낌도 약간 있으면서 animalic한 느낌, 관능적인 느낌을 표현해 주지만 발향력이 그렇게 강력하지가 않거든요. 제가 이 부분이 은은하게 지속력이 오랫동안 될 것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노트 구성을 보면은 뭔가 강력한 느낌, 시트러스함, 강력한 찌르는 이런 느낌들, 이런 노트 구성이 아니에요. 부드럽게 뭔가 시원하되 우아하게 고급스럽게 플로럴 계열의 느낌처럼 강력하진 않지만 은은하게 지속이 되는 이런 지속력을 갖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뭔가 남성적인 강력함을 기대를 하신다라면 아쿠아는 아닌 것 같아요. 얘는 데일리 향수, 뭐 봄, 여름, 가을, 겨울 이렇게 부담 없이 사용해도 괜찮을 거다라고 오히려 생각이 들거든요. 아쿠아 이름 자체가 여름을 타겟으로 한 것 같은데 제 생각에는 사계절 모두 데일리 향수로 뿌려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연령의 폭, 성별의 폭, 모든 날 모든 순간 어떤 스타일에도 구애받지 않고 누구나 다 데일리 향수 자주 뿌릴 수 있게 만들어진 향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잔향으로 머스크가 있기 때문에 은은하지만 뭔가 포근한 느낌을 안고 오랫동안 지속이 된다. 그렇다 하더라도 eau de parfum 뭔가 길어도 4시간으로 생각이 드네요. 예상이 듭니다. 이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뭔가 보틀이 너무 매력적이네요. 저는 산타마리아 노벨라 과거서부터 봤을 때 최근 이런 보틀이 굉장히 고급스러워요. 인쇄되어 있는 것보다도 이 labeling이 오히려 더 고급스러워요. 이 로고가 있는데 이게 라벨을 뜯어버리면 이 산타마리아 노벨라 로고가 이렇게 있습니다. 만족스럽네요. 오히려 더 고급스럽고 굉장히 오랫동안 옛날 보틀을 써오다가 이렇게 보틀이 바뀌었는데, 뭐 이 전부터 바뀌었죠. 한 2, 3년 됐나요? 뭐 대충 2년, 3년 전부터 이런 보틀로 나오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최근에는 이런 컬러까지 들어가고 굉장히 고급스럽고 눈으로 보기에도 굉장히 예뻐. 그리고 산타마리아 노벨라 뭐 향 자체에 굳이 의심할 거 없죠. 본질 자체가 이 브랜드의 역사를 보면 약초를 재배를 하고 약국을 시작을 했죠. 뭐 브랜드 스토리 보시면 알겠지만 약국으로 시작을 했기 때문에 산타마리아 노벨라 장미수 굉장히 유명하죠. 지금도 이태리 여행 가면 산타마리아 노벨라 성당을 가서 장미수를 사온다고 합니다. 이렇게 마무리를 짓겠습니다. 개인적으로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은 아닙니다. 저는 약간 조금 퇴폐적이고 누아르하고 무게감이 좀 있는 그런 스타일을 좋아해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여름 제품으로는 여름 뭔가 여름 향수를 쓰더라도 조금 무게감이 있는 걸 써요. 이게 사람의 취향이기 때문에 제 취향은 그렇습니다. 근데 요거 같은 경우는 아쿠아 뭔가 텐션이 그렇게 높지도 않고 미드 구간 약간 적정한 텐션, 봄, 여름 최적화된 사계절 작품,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시트러스 계열 아니에요. 플로럴 계열이지만 뭔가 남녀가 써도 될 만한 플로럴 계열입니다. 이렇게 마무리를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산타마리아 노벨라 아쿠아 오드 퍼퓸 였습니다.
Sexy vibe cannabis 한 모금에 몽환적 환각에 미쳐 나만의 별 find your scent new. 짜치게 그냥 가지 말고 좋대 구할. Yeah. 듀씨엘랩. Alright, yeah.